선재는 묘광성을 떠나며 대광왕의 자비로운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겼습니다. 보살은 세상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는다. 그 말씀을 떠올리며 그는 걸음을 옮길 때마다 마음속에서 자비의 파동이 일었습니다. 세상을 따르는 삼매의 빛, 복덕과 서원의 힘, 그리고 중생을 성숙시키는 지혜의 씨앗이 그의 마음 안에서 천천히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그 감동은 단순한 지식이 아닌 삶의 실천으로 이어질 힘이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부드러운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어린 선재여, 선지식의 가르침대로 수행하라. 그러면 세존께서 환희하시리라. 의욕이 없는 마음을 가질 때 그 깨끗한 마음 속에서 언제나 선지식을 다시 만나게 되리라. 선재는 하늘의 음성을 들으며 충만한 마음이 가득한 지혜의 빛으로 19번째 스승 부동우바이에게로 향했습니다. 부동우바이는 동녀로서 부모의 곁에 머물며 한량없는 친족들에게 묘한 법을 설하고 있었습니다. 그 집은 금빛 광명으로 가득했고 그 빛을 맞는 모든 존재는 가장 순수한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는 듯 몸과 마음이 청량해졌습니다. 선재의 몸과 마음은 부드럽고 향기로워졌습니다. 부동우바이의 용모는 단정하고 맑아 보는 이로 하여금 번뇌가 사라지게 했습니다. 대덕이시여, 보살의 가장 깊은 행과 도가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부디 가르침을 베풀어 주십시오. 훌륭하도다. 어린 선재여, 나는 보살의 꺾을 수 없는 지혜장 해탈문을 얻었느니라. 또한 평등한 법의 문, 밝히는 변제의 문, 고달픔이 없는 삼매의 문을 얻었느니라. 아득한 옛날 이구라 불린 세계에서 나는 수비 부처님을 배웠다. 그 향기와 빛을 보고 마음이 환희하였지. 그때 부처님은 내 마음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깨뜨릴 수 없는 마음을 내어 번뇌를 없애라. 물러서지 않는 마음으로 깊은 법문에 들어가라.
싫어함이 없는 마음을 내어 부처님 뵙는 생각을 쉬지 말라. 그때 내 마음은 금강과 같이 흔들림 없이 견고해져 탐욕심과 성내는 마음, 나라는 소견을 내지 않았다. 받아지닌 부처님의 바른 법을 한 글자 한 구절도 잊지 않았느니. 그녀가 삼매에 들자 시방세계가 숨을 멈추었습니다. 청정한 빛으로 물들며 그 침묵 속에서 수많은 부처 세계가 청정한 빛으로 진동하며 현현했습니다. 모든 세계에는 부처님이 나타나 미묘한 법륜을 굴려 중생을 깨우쳤습니다. 그녀는 삼매에서 깨어나 말했습니다. 어린 선재여, 나는 이 법을 구하여 시름이 없는 삼매의 빛을 즐기며 중생에게 미묘한 법을 설할 뿐이다. 보살은 허공을 날아도 흔적을 남기지 않는 가루라처럼 생사의 바다를 건너도 젖지 않는 어부처럼 중생을 구제하며 그 공덕에 집착하지 않느니라. 그 모든 보살의 행을 내가 어찌 다 말할 수 있겠는가. 이제 남쪽으로 가라. 도살라성의 변행 외도에게로 가서 보살은 어떻게 행을 배우며 어떻게 도를 닦는가를 물어라. 선재는 조용히 절을 올리며 물러났습니다. 그리고 또 한 걸음 남쪽으로 향했습니다. 선재는 오늘도 고통 속에서도 물러섬 없는 자비의 빛을 비추며 다음 스승 변행 외도를 향해 걸어갑니다.